그래서 목동 땅값이 비싸구나.
어?
애들이 그렇게 공부하고 학군 엄청 좋은 데잖아.
네.
그래서 땅값이 비싸구나.
아,
아, 괜히 이사 왔어요.
독서실 있다고 땅값이 비싸다라는 그런 논리는.
아니, 학군이 좋으니까 애들이 다 같이 공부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독서실만 딱 새벽까지 공부를 하는 거야.
다른 동네도 다 새벽까지 공부를 해요.
아, 그래?
예.
서울 애들은 그래요?
<laughs> 저 시승은 제가 오늘 하겠습니다.
아, 왜? 내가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그럼 내가 한 바퀴 이렇게 지키고 있을게. 오빠가 일로 옆에 와.
프리미엄 SUV는 네,
지금 포르쉐도 했는데 뭘, 왜?
프리미엄하게 운전을 하는 게 맞죠.
제가 프리미엄하게 하겠습니다. 저 믿죠?
네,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분명히 믿는다 그랬어요.
네, 네, 네.
<laughs> 나무가 아름다우면 숲이 아름다운 것처럼.
아, 웬일이야. 이런 말도 쓸 줄 알고.
<laughs> 야, 내가 지금까지 멍청한 말 썼냐?
대박이네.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아름다운 이 허리 라인을 이렇게 더욱더 돋보이는 이 각도가 이 뒷모습에 내가 봤을 때는 하이라이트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아, 섹시하다.
예, 그리고 사실은 이 뒤에서 이렇게 봤을 때 차가 약간 눌러져 있어요. 그쵸?
뒤, 이게 이쪽이.
예, 약간 눌러져 있고 앞에가 좀 앞으로 올라간 듯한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명차들을 보면 명차들은 보통 이제 요트 느낌 나게 차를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요 차도 약간 이제 명차 라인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트 라인으로 이렇게 차를 이렇게 디자인하지 않았나. 예. 그래서 앞에가 조금 커 보이고, 예, 올라간 듯한 느낌이고 뒤에가 약간 내려간 느낌으로.
아, 요트처럼.
그렇죠. 자, 이 차의 트렁크를 일단 열어봐야겠죠.
트렁크 열어볼게요.
네. 어떻게 열 수 있을까요?
보통 요즘엔 다 이거지 뭐.
네. 예, 스커트 한 느낌 나는데. 네. 네. 자, 트렁크 버튼을 찾고 있습니다. Yu Da-Yeon 씨. 과연 그녀는 네.
우와! 여기 있다! 우와!
<laughs> 찾았어?
여기 있다! 이야! 신기하다. 어떻게 안테나가 아니라 와이퍼에 달려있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게 달려있죠.
우와.
아, 어떻게.
그러네. 밑에보다 위에 달려있는 게 좋네.
아, 진짜 눈썰미도 좋아졌고, 요즘 너무 많이 발전해가지고, 예.
와, 신기하다.
아, 기특합니다. 예, 찾아냈습니다. 트렁크를 열었죠. 네, 트렁크 공간은 뭐 SUV, 프리미엄 SUV답게 굉장히 널찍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휴.
이 공간이 사실은 경쟁 차종인 X5보다 사실은 실제로도 더 넓다고 해요.
엄청 넓다, 진짜.
700리터가 넘는다 그러죠. 예.
아, 진짜?
그래서, 네, 여기 밑에도 사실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안 들어갔고 밑에도 적재 공간이 있어서 훨씬 더 효율성 극대화시켰고,
아, 진짜 넓다. 이거 정말 앞에 시트 접으면 눕겠다.
뒷좌석에서 이제 큰 짐을 실을 때 뒷자리 접잖아요.
그치?
그럼 어떻게 접어요 보통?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접잖아요. 그럼 어떤 방법으로 접어요?
뒤에 버튼 이렇게 딸깍해서 이렇게.
딸깍하고 이렇게 접거나 아니면 뒤에서 버튼 하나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가거나 그러잖아요. 요건 전동입니다.
전동이야?
전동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합니다.
아, 이거야?
예. 유다연 씨 만져보죠. 예. 유다연 씨는 일단 만져봅니다.
와!
예. 전동입니다.
우와, 저절로 접혀.
네, 전동으로 접히고.
와, 이거 진짜 편리하다. 원래 오빠가 맨날 들어가서 이렇게 접었잖아.
편리하죠. 그렇죠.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다른 차도 이래?
그렇죠.
아니지.
이런 차는 있어요. 예, 뭐 레인지로버나 이런 고급 SUV, 프리미엄 SUV 같은 경우는 전동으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근데 이 가격대로 프리미엄 살 수 있다는 게 좋은 거네.
그렇지. 그게 중요한 거지. 예.
와.
그래서 사실 봐봐. 현대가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현대가 제일 잘하는 게 뭐야?
옵션질.
그렇지. 야, 진짜 너 잘한다. 내가 정확하게 생각한 답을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정확하게 옵션 질 요거를 정확하게 맞춰줬어요.
그쵸?
어쨌든 <laughs> 옵션질을 굉장히 잘하죠. 현대가 잘하는 옵션질을 정말 극강의 옵션.
아, 이거 쫀다, 근데 이거.
진짜 세계 최고의 옵션질을 해놓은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와.
우리가 생각하는 고급 옵션이라는 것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아.
예. 근데 여기다가 디자인까지 이뻐. 어머나, 현대 봐라, 요거 봐라.
그럼 그 가격 할만하네, 진짜.
이제 트렁크 한번 닫아볼까요? 닫을 때도 굉장히, 닫을 때 별거 아니지만 사소한 게 고급스러움을 만든다 그랬죠?
응.
닫을 때 봐요. 원래 보통 닫을 때 마지막에 세게 닫혀가지고 쿵 닫히거든요. 트렁크가.
근데 되게 스무스하게 닫히는구나.
아, 스무스하게. 그거 고급스럽잖아요. 이런 디테일한 게 고급이냐 아니냐 이런 차이거든요.
하나가. 그치.
그리고 이 밑에 범퍼 부분 보시면 이게 범퍼가 있나 싶을 정도로 이게 라인이, 커팅 라인이 없어요.
범퍼가 어디지? 이거죠?
네, 그렇죠. 보통 이 부분을 이제 범퍼 라인을 커팅 라인 치잖아요.
네.
근데 이게 없어. 커팅 라인이 없어서 여기가 범퍼가 있는 건가 싶은 거야. 근데 이제 범퍼를 크게 나누는 거지. 이렇게 해서 밑에 부분을 아예 그냥 범퍼로 치는 거죠.
아. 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범퍼야?
그렇죠. 그리고 이 범퍼만 봐도 사실은 디자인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도 뭐 반사판이 들어가 있고, 여기는 이제 후방, 예, 후진 램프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어. 아.
예, 후진 램프가 이 밑에 들어가 있다는 건 뭐냐면, 그 요즘에는 이제 후방 카메라 많이 쓰니까 밤에 후진할 때 물론 뒤 차에게 나 후진할 거라고 뭐 알려주는 신호이기도 하지만 뒤에 후진을 할 때 카메라가 보이게끔 비춰주는 역할도 해요.
아. 어. 어. 응. 응. 아, 잘 보이라고.
예, 잘 보이려. 그래서 후진 램프를 밑에다 박아놓은 거죠.
아. 아.
예, 어쨌든 디자인도 굉장히 이쁜데 여기도 블랙 하이 글로시로 여기를 쫙 마감을 해서. 그리고 이제 다현 씨가 제일 싫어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뒤 후면부로 봤을 때.
마후라?
그쵸, 가라마우라. 아, 이거 야, 너무 일본말이다, 그지?
<laughs> 배기통.
그렇죠. 약간 가짜 배기통 되게 싫어하잖아요.
이 밑으로 빠졌네?
근데
아예 없네요, 근데.
그냥 막아놨죠. 예.
그래, 아예 막아놓는 게 나아.
예, 이거를 사실 가짜로 이렇게 배기통을 해놓은 거는 나는 되게 스포티해 보일 거야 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이걸 다 막고 이렇게 얌전하게 처리를 했다는 것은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 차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치.
예. 빨리 이제 실내를 보고, 실내에서도 사실 볼 게 너무 많거든요.
나 실내를 들어가고 싶었어.
예. 빨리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까똑.
깜짝이야, 씨.
<laughs>
아씨, 깜짝이야. 아, 졸라 깜짝이야.
야, 이거, 야, 오빠가 운전할게.
나. 아, 빨리 나와. 아, 중간에 오빠가 해. 들어올 때 오빠가 해. 나 갈 때 내가 할래. 빨리.
어이, 한번만 해보자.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래. 나도 이거 내가 해보고 싶었어, 씨. 어우. 어우, 좋아, 좋아.
와, 이거 봐라. 이거 다 있다.
아, 오빠 이 차 너무 고급스럽다. 나는 우드가 너무 감동적이다. 왜 우드가 노티가 안 나고 이렇게 고급스럽지?
너가 나이를 먹어서 그러는 거야.
나이 먹으면 이러는 거야?
그럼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건 뭐야?
요게 이제 여기 인포테인먼트 나오는 것들을 여기로 작동하는 거야.
응.
여기를 돌아가면.
아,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구나.
근데 여기 터치도 돼. 이렇게 터치도 돼.
오.
터치도 되고 다 조절이 돼.
어머, 이건 너무 좋다.
둘 다 되는 거야. 터치도 되고 요것도 되고. 그러니까
직관적인 버튼은 좋지만 이렇게 돌리는 것도 편안하게 할 수 있네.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건 다 터치구나.
예, 요건
이거는 좀 위험하던데. 운전할 때 이걸 조작하기가 난 위험한 것 같더라고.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어. 버튼의 감각이 안 나오니까, 그지?
그치.
그래서 이게 약간 햅틱 기능, 진동 기능이 있었으면 더, 있네.
아, 진짜?
햅틱 있어. 진동이 오잖아. 예, 누를 때마다 진동이 와요.
아니, 이게 시그니처 그건가? 시트가.
아니야, 이거 시그니처 옵션은 아니고 그냥 일반 시트인데,
잘 잡아주네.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이 드라이브 모드를 여기서 스포츠로 바꿨을 때,
이 새끼 봐라. 잡아주는 거 봐.
이 lumbar support가 이걸 잡아주지. 허리를 싹 잡아주지.
와, 그럼 내 몸에 싹. 아, 뒤에는 뭐 당연히 넓고, 오빠 이것도 나오는구나. TV.
TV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거울이에요, 거울.
이건 뭐야? 아, 뒤에서 저거 하라고?
예. 뒤에서 이제 이게 약간 뭐랄까 고급차들의 옵션이잖아요. S클래스나 뭐 이렇게 7 시리즈 느낌 나게. 예, 이렇게
근데 왜 이건 선루프는 원래 못 다나? SUV?
있어. 옵션이 있는데 이 차주분도 선루프를 원했는데 이 차를 빨리 받기 위해서 자기가 원하는 옵션이 아니었는데 이 차를 그냥 받은 거지.
아,
이 뒷좌석이 각도가 굉장히 많이 뒤로 젖혀져요.
응.
그래서 K9하고 거의 비슷하게 젖혀져요. 그래서 이게 41도 정도까지.
엄청 편하게 그러면 뒷자리에서도.
내가 아까 여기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한 20분 앉아 있어 봤는데, 졸 뻔했어요.
넓어 어때요?
진짜로 졸 뻔했어.
이 스티치는 이것도 옵션인가?
아니, 이거는 다 기본이지. 요 스티치는. 요 스티치 기본이지. 기본으로 다 돼 있지. 여기가 실제로 여기만 플라스틱이고 다 가죽이네.
아, 고급차다 진짜.
여기도 가죽이고.
아니, 이 에어컨이랑 이거가 쭉 일자로 그냥 이 앞에까지 쭉 뻗어 있으니까 뭔가 고급차 느낌이 난다. 아니, 뭐라 할 때 좀 넓어 보인다고 했나?
아, 그렇지. 여기 약간 뭐랄까, 약간 여기에 그늘진 느낌인데 여기를 싹 이렇게 송풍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와, 이것도 모니터도 12.5인치.
쫙 뻗어 있으니까. 넓어.
예, 12.5인치로 굉장히 와이드하게.
근데 이게 여기에 크게 이렇게 달려있으면 난 좀 뭔가 부담스럽더라고. 높이도 길고 이러면 너무 이렇게 눈이 화면에 정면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자꾸 눈이 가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좀 낮고 길게 하니까 이게 더 보기가 좋네.
네.
발레 모드는 뭐야?
만들어놔서. 발레 모드는 이제 발렛을 맡길 때 이제 여기로 이런 소지품 같은 걸 잊어먹지 않기 위해서 이런 거 이제 잠금 장치 같은 거 해놔야 되잖아요.
우와, 그게 발레 모드야?
예.
와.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를 걸어 놓으면 이제 운전하는 사람이 어디 뭐 훔쳐가지 못하게끔 해놓은 거죠. 시트는 뭐
등받이 각도, 2열의 등받이 각도.
2열 등받이 각도, 예, 조절이 되죠. 굉장히 편안합니다. 각도가.
어머!
운전사석에도 이게 조절이 되는구나.
우와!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원래는 옆좌석에 있는 이 walk-in through라 그러죠. 이 walk-in through만 있었잖아요. 현대 특유의 옵션.
예.
여기 굉장히 편하거든요. 옆 사람 이렇게 해주는 거.
그치, 그치.
근데 야, 이게 뒷자리까지 이제 조절이 돼버리네.
<gasps> 밑에 쿠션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 뭐 이런 게 있지?
아, 밑에 쿠션? 아, 이게 올라가? 어머, 어머, 올라가요? 어머,
아, 쿠션이 올라오는구나.
올려봐. 이거 올라갔다고. 야, 밑에서 조절이 된다고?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와. 와, 왜 만족도가 높다고 하는지 알겠네.
와. 휴식 모드가 있네? 뒷자리 휴식 모드 뭐지? 와, 이거 젖혀지는 거야?
이렇게 해서 좀 쉬시라고. <gasps> 대박이다.
야, 이거 완전히, 와, 이거 감동이다. 그걸 또 접치고. 와, 뭐 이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어?
와,
야, 진짜 옵션 만드는 거는 진짜 현대가 진짜 잘하는구나.
진짜 쩐다, 야.
야, 진짜 뒤로 제쳐가지고 눕혀가지고 진짜 아주 그냥 제끼고 눕히고 그냥 오토로 그냥 다 해주면은, 만약에 내가 뒷자리에 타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운전하는 사람 몰래 이렇게 존다고 이렇게 잤어. 근데 운전하는 사람이 날 발견했어. 근데 이거 탁 매너 있게 뒷자리를 탁 해줘.
안쓰러우니까.
그러면 내가 나도 모르게 깊은 잠을 자는 거지. 감동적이지. 야, 이게 현대에서 프리미엄으로 만드는 옵션 자체가,
와, 진짜 이거 대박이다.
옵션에 현대가 만드니까 이런 프리미엄 옵션 자체도 다르구나, 퀄이.
와, 이거는 오빠 놀랍다.
야, 여기 이거 운전좌석에서 다 조절이 되네.
이게 어떻게 돼?
야, 그냥 운전좌석에서 그냥 뒷자리 갖고 노는 거냐 그냥.
우와! 우와!
와, 다 되는구나. 너 왜 이렇게 공부를 하냐?
아, 나 이거 너무 감동적이야. 너무 사고 싶다. 이건 대박이다, 진짜.
이거 스마트 자세 제어라고 이제 네가 앉아있는 자세를 최적의 위치를 맞춰주는 거야.
이건 뭐예요? 약간 인간공학적이다.
알아서. 그 인간 뭐라고요?
인간공학.
인간공학적이요?
인간공학은 제가 안전공학과를 전공했잖아요.
예.
인간공학과 건설안전을 같이 배우고 있습니다.
예. 예.
인간공학은 만약에 운전을 하도 많이 하시는 분이야. 그러면은 수근관 증후군이나 이런 어깨나 이런 데 이렇게 직업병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좀 개선해 줄 수 있게 인간공학적으로 이제 신체에 딱 맞게 이런 걸 조절하는 그런 걸 배우는 곳인데,
보통 인체공학적이라고 얘기하는데 인간공학적이라고 하니까 그건 뭐 다른 의미가 있나 싶어가지고 물어본 거예요.
<laughs> 아닙니다. 비슷해요.
이건 뭘까? 이거 에르고 모션 뭐지? 뭐 또 스트레칭?
이거 뭘 알아요.
아, 이게 그건가?
안마?
안마 시트인가? 와, 모르겠다.
뭘 알아야. 이거 안마인가 보다.
뭔지 모르겠다. 아, 근데 이게 그 옵션이 있더라고. 그랜저 타보니까 1시간 정도 내가 운전을 했을 때 알아서 이제 스트레칭 하라고 안마를 해주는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
응. 안마를 해주는 거야? 아,
1시간 정도 운전을 했을 때. 그 기능인 것 같아요. 에르고 모션. 승하차 편의는 그거예요. 문을 이제 시동을 끄고 문을 열었을 때 이게 승하차하기 편하게끔, 예, 운전 시트가 뒤로 빠져주는 거, 예, 그러는 거.
응. 아, 어이구. 이거는 다 설명을 못 하겠네. 너무 많아서.
아, 여기 이거 실내도 되게 고급스럽다.
그냥 터치네. 어머, 똑딱이 아니라. 아, 근데 이제는, 예전에는 막 이렇게 좀 브랜드 좋은 외제차가 여기에 있으면 멋있어 보였는데, 제네시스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멋있다.
그래서 제네시스가 이제 고급 브랜드라는 것을 머릿속에 지금 들어가 있구나.
이것 때문에 인식이 확 바뀌었어, 지금.
야, 이거 증강현실 옵션이 들어가 있네.
이거 뭐야?
증강현실이라고 내가 내비게이션을 설정을 해놓으면 내가 지금 몇 차로로 달리는지, 몇 차로로 달려야 되는지, 몇 미터에 언제 빠져야 되는지를 여기 증강현실로 보여주는 건데, 내가 봤을 때는 차를 모신 분은 옆에 태우고 이거 휘발유 차에 어때?
아,
라고 물어보면 오, 어쩐지 되게 조용하더라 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는 뭐.
괜찮다라고 할 정도지.